1년 전 우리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이재명이 고생을 하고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면 국민이 고생을 한다. 그 말이 현실화되고 있는 2023년 8월 윤석열이 국민들을 개고생시키고 있는 이 시점 돈이나 열심히 벌자는 방송 돈다방미스리 8월 11일 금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돈다방 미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분께서 새날의 푸나님한테 방송 중에 돈다방 미스리 구독 독려 좀 하라고 부탁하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푸나님은 해주고 싶어 하시죠? 제가 결사 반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새날은 정치방송이잖아요. 푸나님이 돈다방 미스리 구독해 주세요라고 하면은 정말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실 겁니다. 문제는 뭐냐면 오로지 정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돈다방 미쓰리를 구독을 했는데 들어보니까 아, 나는 경제에 관심도 없고 뭐 주식방송이라고 하는데 뭐 그렇다고 좀 돈을 벌 만한 종목을 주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우르르 구독하신 분들이 우르르 몰려 나가시거든요. 그러니까 사람 마음이요. 구독자 수가 확 늘면 기분이 되게 좋아졌다가 구독자 수가 확 줄면 그 실망감과 허탈함이 엄청 큽니다. 그래서 제가 푸나님한테 구독 독려 해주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요청을 드렸죠. 두 번째는 뭐냐면 돈다방 미쓰리를 오래 들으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돈다방 미쓰리는요. 다른 경제방송에서 맛볼 수 없는 아주 묘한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묘한 맛에 중독된 분들이 꾸준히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그 분들이요. 아주 측근들한테 이거 한번 들어봐 라고 추천을 해 주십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감사하고 가장 보람을 느낄 때가 언제냐면 우리 와이프가 한번 들어보라고 해서 듣게 됐다. 우리 와이프가 돈다방 미스리 뭐 팬이다. 우리 남편이 한번 들어보라고 해서 들었다. 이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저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돈다방 미쓰리는 정말 나만 듣고 싶은 방송. 다 듣게 하지 않고 나만 듣고 싶은 방송. 그런데 내가 가장 사랑하는 내 측근한테는 좀 들어보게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방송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욕심이 있습니다. 뭐 되게 정신 나간 그 바람일 수도 있죠. 그런데 그만큼 저는 돈다방 미쓰리라는 이 방송에 엄청난 애착을 느끼고 있고 또 그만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유, 미쓰리 네가 너무 이렇게 좀 소심한 거 아니야? 뭐 혹시 네가 좀 이렇게 뭐 자신감이 없어서 뭐 그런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재수없는 이야기 하나 해드리면 제가 저 이제부터 돈다방미스리 접고요. 이제 증권 전문가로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겠습니다 라고 선언하는 순간, 예, 증권 이 바닥이 완전 변합니다. 예. 최소한 제가 이 증권 바닥에서 몸담고 있는 증권 전문가 3분의 1은 날릴 수 있어요. 뭐 제가 뭐 능력이 굉장히 뭐 훌륭하냐, 그게 아니라요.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첫 번째, 제가 여자입니다. 경제방송 보면 넥타이 메고 퍽퍽하게 양복 입은 아저씨들 앉아가지고 답답한 얘기하기보다 여자가 나와가지고 막 하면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한때 주식소녀로 활동했던 이 미쓰리가요, 증권방송에서는 굉장히, 이 증권경제방송은 굉장히 아까운 인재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출연했던 모든 경제방송은 저를 MC로는 인정하지 못하지만 제발 우리 방송이랑 조인해가지고 증권 전문가 활동 좀 해주세요 라고 프로포즈를 많이 받았죠. 그리고 두 번째, 화려한 말빨이 있거든요. 예, 제가 별명이 백설공주 아닙니까? 백만인이 설설기는 공포의 주둥아리라고. 그래서 제가 증권 전문가로 활동하면요, 이 바닥의 전문가들 3분의 1은 쓸어버릴 수 있어요. 제가 자신감이 없어서, 뭐 소극적이어서, 뭐 능력이 안 돼서 그런 게 아니라, 돈다방미스리 어떤 인생 스토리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저는 뭔가 정말 이렇게 뭐랄까요, 엑기스만 좀 걸러낸다라는 표현이 좀 되게 싸가지가 없어 보이는데, 하여튼 엑기스 분들만 좀 모시고 가고 싶은, 그래서 그분들을 천천히 돈을 벌게 해서 그 돈을 모아 모아 모아서, 예, 어느 순간 어이구 그냥 이제는 그냥 단순히 뭐 주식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뭐 총알이라는 표현보다는 어느 순간 그냥 이렇게 돈이 좀 모여있네라는 그런 기분이 들게끔 만드는 그런 방송을 만들고 싶은 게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구독자 수 7천이 좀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계속 이렇게 보고 있는데 막 69 하잖아요. 무슨 뭐 윤석열이 69시간도 아니고, 예, 그래서 아예 그냥 앞자리를 7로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 예, 제가 올해 하반기에 뭔가 또 뭐 라이브를 하던 뭐 어떤 시황에 관련된 뭐 공부를 하던 이렇게 뭔가 준비하고 있으니까 앞자리 7자를 만들어 놓고 시작하면 어떨까라는 어떤 제 개인적인, 예, 바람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돈다방미스리 8월 10일 목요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을 전해드릴 거고요. 돈다방 미쓰리가 시황도 잘 보고 금값도 잘 보고 기타 등등 정말 이 바닥에서 점쟁이 빤스를 훔쳐 입은 그런 신기를 발휘하고 있는데, 가장 화려한 신기는 바로 국제유가죠. 예. 정말 국제유가는요, 저는 저를 능가하는 전문가들을 못 봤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국제유가의 움직임에 이 목마름을 느끼는 분들께서 국제유가 좀 얘기해 주세요라고 말씀을 하시면 제가 가차없이 나타나죠. 예. 자, 돈다방미스리 오늘 그래서 국제유가 이야기를 좀 간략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에서 한번 해드렸어요. 그런데 혹시 그 방송을 못 들으신 분들이 계셔서 댓글에 국제유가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라는 글들이 종종 올라와서 오늘 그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8월 10일 목요일 뉴욕 증시는요, 3대 지수가 모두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 다우지수가 0.15, S&P 500이 0.03, 나스닥이 0.12% 상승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뉴욕 증시 8월 10일 목요일 상승을 보면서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뭔가 이렇게 와, 상승했다라는 느낌이 들진 않으시죠? 아, 그냥 상승했네. 이런 느낌? 뭔가 좀 힘이 없는 듯한 느낌이 들지 않으십니까? 예전과는 사뭇 다른 분위기예요. 예전에는요, 뭐 이날 같은 경우에는 7월 소비자 물가 지표가 예상치보다 더, 그러니까 예상치는 좀 반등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반등폭이 예상보다 좀 적었다. 와! 그러면 인플레이션 잡히네. 그리고 뉴욕 증시가 확 올라가야 될 분위기인데 지금 그렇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뭡니까? 제가 7월 말에 여러분 지금까지 뉴욕 증시는 크게 뺄 생각이 없어요라는 이야기를 계속 해왔는데 이제부터는 그 얘기를 안 할 겁니다. 왜? 뉴욕 증시 힘이 빠질 거다. 그 이야기죠. 뉴욕 증시가 상승했지만 0.03, 0.15, 뭐 0.12 상승폭이 작습니다. 특히 이날 경제 지표 7월달 CPI가 6월 달에는 3%였습니다. 그죠? 그리고 전월 대비 둔화폭이 1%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7월달 CPI는 3%보다는 높을 것이다. 반등할 것이다. 그래서 3.3까지 잡았었죠. 제가 어제 방송에서 세 가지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3.3보다 더 높아진다면, 3.3보다 3.3 근처에 온다면, 아니면 앞자리가 2가 된다면, 그 세 가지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렸죠. 그 두 번째 시나리오가 발표가 됐는데 예상치는 3.3이라고 했지만 성적표는 3.2였습니다.
0.2 반등했어요. 0.3, 그러니까 3.3 반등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3.2만 반등했다. 예상보다 덜 반등했다. 그리고 근원 소비자 물가지표, 에너지와 음식료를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지표는 6월 달에는 4.8%였고 이번에도 뭐 반등이라기보다 이번에는 전월과 똑같이 4.8 정도 될 것 같아라고 했는데 4.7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시장 분위기가 어땠냐면 9월 달 FOMC 연준 저것들 금리 인상 못하겠네. 그래서 장중에 금리 동결 가능성이 90%나 나왔었습니다. 9월을 포함해서 남은 FOMC 회의에서 금리를 25bp 금리 인상하지 않을까라는 25bp 금리 인상 가능성은 11.5%밖에 안 됐어요. 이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뉴욕 증시의 상승폭이 적었습니다. 이게 주는 의미가 뭐냐? 지금 힘이 빠지고 있는 겁니다. 제가 어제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2023년 하반기 주식시장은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가끔씩 튀는 모습도 나타나지만 전반적으로 그림을 그리면 우하향으로 그릴 것이고 2023년 하반기 이슈는 스태그플레이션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 제가 가지고 있는 시원관입니다. 자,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전주 대비 2만 1,000명 증가해서 24만 8천 명이라고 합니다. 예상치 23만 명보다 증가했어요. 자, 여러분, 제가 왜 2023년도 하반기 스태그플레이션이 주제가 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냐면 고용지표 8월 초에 발표한 7월달 노동부 비농업자 고용자 지수가 예상치 20만 명이었는데 18만 명밖에 안 됐습니다. 부진했어요. 물론 그 전전날에 발표한 ADP 민간고용지표가 잘 나왔다라고 하지만 진짜 경제가 좋을 때는 ADP 민간고용지표와 노동부 고용지표가 다 잘 나오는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두 경제지표가 뭔가 이렇게 시소타기식으로 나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8월 초에 발표한 7월달 비농업자 고용자 지수는 예상보다 부진했다. 이거를 어떻게 포장했었냐면 너무나 뜨거웠던 미국의 고용이 이제는 완만하게 증가되고 있다라는 정말 허공에 삽질하고 있는 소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게 어딨어요. 경제는 계속 좋아져야 된다는 거라니까요. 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경제 지표가 발표가 됐는데 전월과 동일했어. 전월과 변동이 없대요. 이거는 변동이 없는 게 아니라 둔화된 겁니다. 왜냐하면은요, 이 돈이라는 녀석이 진정한 가치를 발휘할 때가 언제입니까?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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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초 2초 시간이 갈 때마다 그 돈이라는 녀석은 시간의 가치를 몸에다가 붙이면서 규모를 키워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경제는 어떻게 해서든지 앞으로 나가야 돼요. 전월 대비 변동 없다? 이거는 둔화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닝 시즌 얘기할 때도 그러지 않습니까? 눈높이를 1층에 낮춰놨다가 이번엔 그것도 안 될 것 같아서 저 지하까지 팠단 말이에요. 그래서 겨우 그냥 예상치에 부합했다? 그러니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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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네. 그게 이번에 어닝 시즌의 특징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진짜 좋을 때 어닝 시즌에서 가장 많이 표현돼야 되는 단어가 뭐다? 서프라이즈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그게 없었어요. 그래서 2023년 하반기는 스태그플레이션. 예, 아직까지는 그 누구도 스태그플레이션을 얘기하지 않지만 미쓰리는 항상 앞서가다 보니 먼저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자, 샌프란시스코 연방은행 총재가 7월달 소비자 물가지표가 대체로 예상치에 부합했다, 일치했다. 자, 그런데 승리가 우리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지점은 아닌 것 같다. 해야 될 일이 많다. 지난번에는 뭐 갈 길이 멀다고 계속 얘기해야 되는 이번 때 뭔가 계속 해야 된대요. 동결할지 추가로 인상할지 아직 결정 못했다. 다음 회의까지 지표가 많다라고 했습니다. 자, 다음 회의까지 지표가 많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인플레이션 지표라고 불리는 지표들이 있죠. 가장 중요한 고용 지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날 발표한 소비자 물가 지표가 있고요. 그리고 월말에 발표되는 개인 소비 지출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 지표에는 포함이 되지 않지만 소비 국가인 미국에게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소매 판매 지표가 이제 조만간 발표가 될 겁니다. 9월 중순쯤에 FOMC가 열리기 때문에 그 전에 고용지표 2번, 소비자 물가지표 2번, 생산자 물가지표 2번, 개인 소비 지출, 개인 소득 2번씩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만 확인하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다른 경제 지표들, 특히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상에 가장 민감한 부분이 부동산이죠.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중반 정도가 되면 미국 경제지표에서 이제 주택지표가 발표가 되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이날 샌프란시스코 연방은행 총재가 다음 회의까지 지표가 많다. 이 부분에 있어서 아, 얘네들이 그냥 인플레이션 지표만 보는 거겠지. 두 번씩 확인하는 거니까 그걸 얘기하는 거겠지라고 단순히 생각하지 마시고요. 뭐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수, 필라델피아 제조업 지수, 주택 지표 이런 것들 다 보겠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이미 얘네들은 대놓고 공개하고 있지 않지만 미국의 베이지북을 보면 그 베이지북에서 공개하는 그 미국 지역의 이미 반 이상이 경기가 둔화되고 있다라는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근데 제대로 보도를 안 하죠. 아주 애매모호한 표현을 쓰죠. 뭐 미미하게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식으로 씁니다. 그리고 뭐 12개 지역 중에서 6개 지역은 뭐 지난번과 변함이 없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자, 지난번과 변화가 없다라는 건 뭐다? 부진하다. 그리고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건 올해 가장 중요한 경제 이슈가 뭐였다? 3월달 실리콘밸리 뱅크 사태입니다. 지금 그것 때문에 모든 경제 지표가 실리콘밸리 뱅크 사태로 그러니까 긴장하고 안도하고 혼란스럽게 진행되고 막 그런 모습이 전개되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8월에 접어들면서 다시 제자리를 찾아가는데, 제가 그랬죠. 3월달 연준의 금리 인상은 그래 그렇다 쳐. 미국의 자존심이다. 우리 실리콘밸리 뱅크 사태 터져도 금리 인상할 수 있을 만큼 자신 있다. 이러기 위해서 금리 인상을 했다고 칩시다. 5월달 금리 인상 할 필요 없었던 금리 인상이고, 그리고 6월달 동결했죠. 어차피 할 거면 6월달에 금리 인상을 하지. 또 한 번 건너뜁니다. 그리고 7월달에 금리 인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는 3월달 혹은 5월달 이후부터 할 필요 없었던 금리 인상을 하고 했어야 됐던 금리 인상을 쉬고 이런 그 시간차가 만들어지는 과정 속에서 경제 지표가 다시 꺾이고, 그리고 기후변화니 뭐 국제유가니 기타 등등으로 다시 물가가 올라가는 어떤 상황이다? 스태그플레이션이 나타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여러분 진짜 스태그플레이션 때는요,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얘기 안 해요. 예. 언제 하느냐? 이제 어느 날 갑자기 뉴욕 증시가 크게 빠지는 날이 있잖아요. 그럼 그때 가서 스태그플레이션이 예상된다. 뭐 이런 얘기 할 겁니다. 자, 국제유가 이야기 해드린다고 했는데요. 자, 국제유가 좀 앞으로 건너가 봅시다. 여러분이 잊지 말으셔야 될 게 뭐냐면 올해 오펙과 오펙 플러스 회원국들이 감산을 했고요. 감산을 유지했고요. 감산을 확대했습니다. 근데 올해 들어와서 걔네들이 맨 처음에 감산을 할 때 뭐라고 했냐면 우리 오펙과 오펙 회원국들은 국제유가의 적정 가격을 90달러 정도에 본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때가 80달러였었어요. 그러면서 감산을 했습니다. 감산하자마자 전문가들이 국제유가 다시 100달러 간다고 설레발을 겁나 쳐대서 제가 겁나 까줬죠. 까는 소리 하지 말아라. 100달러 못 간다. 오히려 빠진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진짜 미쓰리 말대로 국제유가가 빠졌어요. 70달러까지 내려오지 않았습니까? 자, 그러자 얘네들이 우리가 원하는 국제유가 적정 가격은 90달러인데 감산을 했는데 계속 빠지네. 그래서 뭐 감산을 더 확산하고 더 유지하고 그런 과정으로 좀 가고 있죠. 자, 또 한 번 오펙과 오펙 플러스 회원국들이 감산 확대 혹은 유지를 한다고 하니까 또다시 전문가들이 까는 소리를 합니다. 또 100달러 얘기를 또 해요. 안 간다고요. 못 간다고요, 100달러. 여러분, 100달러 가려면 어떤 상황이 벌어져야 되냐면 2008년도 금융위기 직전에 엄청난 호황에 아니면 이번에 코로나 이후에 돈 풀어서 그 돈이 막 밀어 올리는 그 엄청난 그 막 돈 풀리고 막 이런 상황 속에서야 100달러가 가는 거지 지금은 그게 안 된다라는 거예요. 특히 이날 같은 경우에는 WTI가 1.87달러 떨어서 82.82달러. 요거 제가 국제유가 8월 5일 날 한번 방송해드렸는데 그때도 가격이 82.82달러였습니다. 되게 신기하죠? 자, 82.82달러까지 왔어요. 제가 하반기에 뭐라고 했습니까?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했죠. 그러면 국제유가 감산을 해서 지금 감산 효과 때문에 요 80달러 선까지 가고 있지만 중요한 거는요. 중국이 경제가 쉽게 회복되지 못합니다. 이날 국제유가가 하락한 거는 미국이 뭐 어제 조 바이든 대통령이 뭐 인공지능 뭐 이런 거 뭐 첨단 반도체 이런 거 중국 제재하겠다. 그래서 뭐 중국이 위축되지 않느냐, 중국 경제 위축되지 않느냐, 그래서 중국 수요가 줄어들지 않느냐, 그래서 빠졌다고 하는데요. 조 바이든 대통령이 뭐 행정 제재를 하니 뭐니 상관없이 중국 경제가 쉽게 회복되기가 어렵다고요. 지금 그나마 계속 얘기하는 게 뭐냐면 올해 중국의 경제 성장률이 5.3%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그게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국제유가는요, 뭐 얼마 전까지만 해도 뭐 감산하고 뭐 그러니까 뭐 100달러 간다, 뭐 하반기에 좋아지니까 100달러 간다, 100달러 못 간다고요. 오펙과 오펙 플러스 회원국들이 감산을 해서 그 감산의 어떤 그 감산했어요라는 그 감산 효과를 지금 누리고 있는 거고요. 이제 뭐가 문제가 돼야 되냐면 수요가 늘어나야 돼요. 그런데 제가 지금 한결같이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반기 이슈는 스태그플레이션인데 어떻게 국제유가 가격이 올라갑니까? 그러면 얘네들이 또 감산해요? 그러진 않을 거예요. 이럴 수는 있죠. 갑자기 뭐 중동 지역에서 뭐 호르무즈 해역에서 뭐 어떤 문제가 발생되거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공급을 인위적으로 위축시킬 수 있는 뭐 송유관에 뭐 구멍을 내버리거나 송유관을 폭파시켜버리거나 뭐 그런 상황. 아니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뭐 엄청나게 막 다시 격화돼가지고 막 3차 대전 갈 정도로 이런 상황이 되지 않는 한, 즉 공급을 아주 세게 위축시키는 일이 벌어지지 않는 한 수요가 지금 늘 확률이 별로 없다라는 겁니다. 가장 큰 문제는 중국이요. 두 번째는 미국입니다. 예. 제가 계속 지금 미국 증시 힘 빠진다는 얘기 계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대한민국 주식시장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결국 우하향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2023년도 하반기에 국제유가 100달러 갈 수 있는 이슈가 현재로서는 없어요. 딱 한 가지라고요. 공급을 인위적으로 위축시킬 수 있는 이슈가 터지지 않는 한 중국 경제 회복 쉽지 않습니다. 거기에다가 미국의 과격한 금리 인상의 후폭풍 분명히 있을 거고요. 그래서 그저 국제유가는 지금 80달러, 뭐 82달러 이렇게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요 80달러대가 이번에, 그러니까 그동안의 어떤 그 오펙과 오펙 플러스 회원국들의 감산에 대한 어떤 의지가 지금 시장에 반영돼서 이 정도로 지금 유지하고 있는 거고요. 제가 그때 오펙과 오펙 플러스 회원국들이 자기네들이 원하는 국제유가 적정선이 90달러다라고 얘기했을 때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굉장히 야무진 꿈이다. 꿈은 되게 야무지다. 그런데 그렇게 되기가 쉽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그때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국제유가를 보실 때 딱 한 가지만 보세요. 수요와 공급입니다. 국제유가를 왜 미쓰리가 이렇게 미친 듯이 잘 맞히느냐? 그 두 개만 보세요. 딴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국제유가는 아마 지금 저에게 국제유가 가격을 물어보시는 이유가 미쓰리 지금 80달러 왔는데 100달러 가는 거 아니야? 이런 궁금증이 있으신 거일 수도 있는데요. 예. 감산해서 지금 그 감산 효과가 발휘된 게 이 가격이고요. 하반기 예, 경제가 쉽지 않습니다. 네, 요렇게만 말씀을 드릴 거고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면 또 질문사항 올려주시면 제가 추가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풍 잘 넘어갔고요. 네, 오늘 진짜 잼버리 마지막. 진짜 저는 윤석열이 진짜 싫지만 윤석열 때문에 소중한 생명이 다치거나 죽음을 당할 수는 없잖아요. 오늘 예, 마무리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태풍도 지나가고 그랬으니까 다시 저것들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정신 바짝 차리고 힘내고 열심히 싸워야겠죠. 자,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토요일 방송에서 금요일 뉴욕 증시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